여러분, AI 영상 만드는데 캐릭터 일관성 유지하기 힘드신가요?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뭐야, 이렇게 쉽게 되는 거였어? 난 지금까지 뭘 한 거야? 이 구글 오팔만 있으면 그냥 쉽게 해결됩니다. 쉬워도 이렇게 쉬울 수가 없습니다. 이런 귀여운 캐릭터 영상들 일관성 유지하면서 무궁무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비밀인데요. 구글 오팔에서는 VEO three를 무료로 열한 번까지 쓸 수 있습니다. 그것도 매일매일 열한 번씩이요. 그럼 오늘도 와니고고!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구글 오팔 사용은 이제 식은 죽 먹기입니다. 크롬 창에 구글 오팔 검색하셔서 들어옵니다. 로그인은 각자 알아서 해주시고요. 먼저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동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이전 영상에서는 사람으로 만드는 방법 잠깐 봤으니 오늘은 동물 캐릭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동물 쇼츠가 완전 유행이잖아요. 그럼 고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구글 오팔 영어라고 겁먹지 마세요. 이거 진짜 간단한 사이트입니다. 그냥 여기 위에 있는 Create New 눌러줍니다. 이런 화면이 나오면 그냥 프롬프트 창에 이렇게 적어줍니다. 동물 사진을 귀여운 쓰리디 캐릭터로 바꿔줘. 그럼 구글 오팔이 알아서 맵과 프롬프트를 만들어줄 겁니다. 제가 만든 걸 참고할 수 있게 프롬프트 명령어랑 세부 프롬프트 내용 더보기란에 달아놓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는 사진만 필요하니 웹사이트 만들어주는 부분은 지워줍니다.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인터넷에서 원하는 동물 사진 다운 하나 받으시고요. 위에 프리뷰 클릭하시고 아래 스타트 눌러줍니다. 그리고 준비한 사진을 업로드 해주고 옆에 클릭! 다음은 더블 체크를 위해 한 번 더 같은 사진을 업로드하고 클릭하면 끝입니다. 그럼 알아서 캐릭터를 만들어줄 겁니다. 짜잔! 저는 수달 사진을 넣었는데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로 바꿔줬습니다. 나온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드시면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만들면 조금씩 다른 캐릭터들을 만들어줄 겁니다. 디테일하게 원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여기 가운데 프롬프터에 일 해가지고 조금 더 실사에 가까웠으면 좋겠어, 이, 청바지를 입혀줘, 이런 식으로 세부 내용을 추가해가면서 만들면 매번 다른 캐릭터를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 또 비밀인데요. 이 구글 오팔에서는 나노바나나로 사진 만들어주는 거 무료로 오십 번, 백 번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하루에요. 예전에 올린 영상에 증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짱 좋지 않습니까? 암튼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나왔으면 꼭꼭 저장하셔야 됩니다. 저장 안 하시면 그냥 날아갑니다. 와니고고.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봐야겠죠? 다시 오팔 홈에 들어가서 Create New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아래 프롬프트 창에 또 적는 겁니다. 참고 사진으로 영상 만들어줘. 그럼 또 구글 오팔이 알아서 맵이랑 프롬프트를 만들어줄 건데요. 제가 만든 걸 참고할 수 있게 프롬프트 명령어랑 세부 프롬프트 내용 더보기란에 달아놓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완성됐는데요. 우리는 웹사이트는 필요 없으니 이건 삭제해 주시고요. 구글 오팔이 만들어준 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참고사진 넣는 곳이고요. 여기는 원하는 영상 내용 넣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영상 제작 프롬프트 쓰는 곳인데요. 제가 여러 번 해본 결과 원하는 내용은 여기 이쪽보다는 이 가운데 프롬프트 쪽에 바로 입력하는 게 훨씬 잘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는 간략한 상황, 장면 요 정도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간략한 상황이나 장면 쓰는 곳에는 숲속 냇가 수달과 인터뷰하는 모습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프롬프트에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고 만들어줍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위에 프리뷰 클릭하시고 아래 스타트, 그리고 여기 업로드 플러스 버튼 클릭해서 아까 만든 캐릭터 사진 업로드하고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블 체크를 위해 한 번 더 업로드 해주시면 구글 오팔이 알아서 영상을 만들어줄 겁니다. 짜잔! 이런 영상이 나왔습니다. 진짜 잘 만들어주지 않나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캐릭터 일관성 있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이 화면에서 이 프롬프트 내용만 조금씩 수정하고 처음에 만든 같은 사진 넣고 만들면 끝입니다. 예? 그게 끝이라고요? 라고 되묻고 싶으시죠? 근데 구글 오팔에서는 이게 진짜 끝입니다. 만들 때마다 프롬프트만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조금씩 수정하고 처음에 만든 같은 사진 넣어주고 만들면 캐릭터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VEO 쓰리 영상은 하루에 열한 개씩 무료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팔 초짜리 영상을 만들어주니 일 분 미만 영상 만드는 데는 충분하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구글 오팔을 활용해서 일관성 유지하면서 AI 영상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구글 오팔 진짜 좋습니다. 지금 무료일 때 많이 많이 사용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쉬우니 AI 영상 만드실 때 꼭 활용해 보세요. 하시다가 안 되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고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소소한 행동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그럼 오늘도 고고하는 와니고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